백칠십.
내가 내가 하는 됐어. 그렇지. 맞아요.
내 말인지 알겠지?
네. 내가 이걸 하면서 내가 내가 순간에 헷갈려.
나오세요. 어, 잠깐만. 아니, 한번 했죠?
중등부 엘리트 선수들이 먼저 대회를 진행하는 방법으로 할 예정입니다. 어, 대회 종목은 철인 삼 종 종목 중에 하나인 아쿠아슬론 대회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저희가 변칙적으로 어, 일반 오프로드를 뛰는 게 아니라 스카이런이라고 해서 수직 마라톤이죠. 계단을 뛰는 방법으로 해서 진행될 예정입니다. 어, 수영은 두 바퀴고요. 스카이런은 일방향으로 계속 올라가는 방법으로 해서 백이십삼 층을 올라가는 방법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수영은 보시다시피 두 바퀴, 그리고 스카이런 백이십삼 층을 하는 방법입니다. 어, 수영 수영 절차 말씀드리면 수모 색깔에 따라서 진행을 하고요. 수모 색깔이 아닌 분들은 수모 색깔에 맞춰서 움직여 주시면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저희가 롤링 스타트 방법으로 진행이 되고요. 롤링 스타트 방법은 일찍 출발을 하나 늦게 출발을 하나 본인의 시간이 각각의 시간이 다 다르다는 겁니다. 본인의 시간에 맞춰서 전체 시간이 결정되기 때문에 일찍 출발한다고 유리한 건 아닙니다. 참고로. 그래서 수모 색깔별로 어, 삼 명씩 오 초 간격으로 수영을 진행하는 방법으로 할 예정입니다. 중요한 거는 본인의 색, 수모 색깔보다 뒤에 수영을 하는 건 가능합니다. 그런데 본인의 수모 색깔보다 앞 그룹에 들어가서 수영을 하게 되면 어, 출발 위반이기 때문에 실격 처리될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본인의 컨디션이 안 좋다, 당일 컨디션이 안 좋다 하더라도 대리 출전하는 방법으로 경기를 진행하게 되면 이거는 현행 법을 또 어기는 겁니다. 사고 났을 때 보험 처리도 문제가 되고요. 엄격하게 대리 출전은 금지하고 있다는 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수영을 보시는 바와 같이 칠백오십 미터 두 바퀴, 두 바퀴를 돌고 나서 바꿈터에 들어갑니다. 바꿈터의 특징은 작년 같은 경우에는 바꿈터가 잔디밭에 위치하고 있었는데요. 어, 올해 같은 경우는 잔디밭을 가기 전에 보도블록이 깔려 있습니다. 그쪽에 지금은, 어, 바꿈터가 설치가 안 돼 있는데요. 오늘 저녁에 설치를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어, 바꿈터 위치가 보도블록 쪽, 작년에 잔디밭 들어가기 전에 위치하고 있는 보도블록 쪽에서 바꿈터를 진행할 예정이고요. 바꿈터 이후에, 어, 앞 라인을 거쳐서 뒤에 보시는 스타트 라인, 런 스타트라고 되어 있는 곳을 지나서, 어, 북문 쪽 위쪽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계단을 올라가는 방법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내일 도열 순서는 기억할 필요는 없습니다. 본인의 받은 수모 색깔에 맞춰서 앞에 티켓을 들고 있는 자원봉사자분들이 위치할 예정인데요. 본인의 수모 색깔에 맞춰서, 어, 라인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라인업대로 가서 진행을 하는 겁니다. 아, 근데 간혹 이런 분들이 있어요. 예, 내가 빨강 수모를 받았는데 어, 나는 수영을 잘해서 이십 분 미만으로 할 수 있어 라고 해서 검정색 라인을 가시는 게 아니라 사전에 등록해 주신 색깔에 맞춰서 진행을 해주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수영을 출발하는 롤링 스타트 입구는 상당히 좁습니다. 그리고 들어가는 입구 쪽에 계측이 있어서, 어, 들어간 선수 모든 선수들에 대해서 칩으로 들어간 선수를 파악하고요. 나오는 선수도 일일이 다 파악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수영을 들어간 선수와 나오는 선수가 일치되도록 만들고 있습니다. 안전상의 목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삼 열을 맞춰서 들어가는 게 원칙이라는 걸 말씀드리고요. 저희가 또 전자장비반을 믿을 수 없기 때문에 수기로 들어간 선수들의 일부리, 일일이 다, 어, 계수를 하고 있다는 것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수영이 들어가고요. 한 바퀴를 돌았다. 한 바퀴 돌면 폰튼 아래로 수영하는 것이 아니라 폰튼 위로 올라왔다가 두 번째 바퀴를 다시 들어가는 걸로 생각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한 바퀴 들어가시고 한 바퀴 돈 다음에 폰튼 위로 올라왔다가 다시 수영하는 방법으로 진행을 한다라는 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슈트는 제가 볼 때 내일 아침에 온도가 상당히 높습니다. 지난주, 어, 토요일 일자 날씨로 기준으로 했을 때 수온과 기온이 이렇게 아침 시간에 파악이 됐습니다. 상당히 높기 때문에 어떤 분들은 수영이 미숙하기 때문에 슈트를 입고 수영하면 어떠냐라고 말씀드리는데 이 날씨에 슈트를 입고 수영하게 되면 체온이 너무 올라가서 더 위험할 수 있습니다. 제 기준이 아니라 국제 룰 기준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슈트는 착용하지 않고 작년과 동일하게 수영복만 입고 경기를 진행하는 걸로 할 예정입니다. 만약에 수영하다가 도움이 필요하다 그러면 당연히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단 도움을 받은 선수분들은 다시 경기를 진행할 수 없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어, 칩을 회수할 수 있다라는 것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레인이나 pontoon을 잡을 수는 있습니다. 잡을 수 있는데 레인을 붙잡고 계속 움직이시게 되면 이건 실격 사유가 됩니다. 본인이 힘들다 그러면 바닥에 서 있거나 pontoon을 잡거나 레일을 잡을 수는 있는데 레일을 잡고 경기를 진행하시게 되면 어, 실격 처리가 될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어, 그리고 인공 추진 장치, 그리고 오늘 보니까 상당히 많은 분들이 수영복은 입으셨는데 수영복이 약간 슈트 재질로 돼 있어서 부력 팬츠라고 하죠. 부력 팬츠를 입고 수영하시는 분들 계신데 그런 경우에는 약간 수영복에 대한 인센티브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 천으로 된 부력이 없는 수영복을 입고 수영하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타 전자장비 당연히 전체 경기상에 착용하면 안 된다는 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하시면 다이빙 출발, 그냥 입수 출발을 원하시면 바로 입수하셔서 수영하시는 방법으로 진행하시면 되, 된다라는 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번호가 새겨져 있는 바구니에다가 물품을 두시면 되고요. 그리고 수영 종료 후에는 슈트, 슈트는 특별히 상관이 없겠죠. 수모라든가 수경 이런 것들은 다 본인의 바구니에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롯데타워 안으로 들어가시게 되게 되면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게 되고, 어, 그러면 바닥에 카페트가 깔려있을 예정입니다. 카페트를 따라서 쭉 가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엘리베이터 뒤쪽으로 가서 지금 여기 나와 있는 벽 쪽이 계단으로 뚫릴 예정입니다. 이쪽으로 올라가시면 큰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어, 런에서는 뛰거나 걸을 수 있습니다. 힘들면 난간을 붙잡을 수 있는데 난간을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붙잡게 되게 되면 그것 또한 위험할 수 있어서 힘드신 분들만 난간을 붙잡는 걸로 해서 진행을